목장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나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 함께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꿈땅 친구들처럼 어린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우리 꿈땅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재미있는 인형극을 준비했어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이 담긴 인형극을 보고, 전 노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 거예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목소리> 따뜻한 봄날, 쏙 새싹이 나왔어요. 아, 잘 잤다. 어? 여기가 어디지? 꿈이야, 꿈이야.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이란다. 하나님이요? 너를 만든 하나님이란다. 우와, 정말요? 하나님, 저좀 보세요. 땅 속에 있을 때는 작은 씨앗이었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잘했다, 꿈이야. 앞으로도 이렇게 잘 자라주렴. 너를 통해 꼭 이루어야 할 약속이 있거든. 어떤 약속이요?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것이란다. 우와, 저를 통해서요? 네네 하나님, 크고 멋진 새싹이 될게요. 고맙다, 사랑한다, 꿈이야. 사랑해요 하나님. 쨍쨍, 해가 뜨거운 어느 여름 날이었어요. 어 더워. 물이 어디 있을까? 여기? 여기? 째째, 뭘 찾고 있니? 에이, 물을 찾고 있는데 보이지 않아. 어머, 넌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물을 마시려면 뿌리를 깊게 내려야 하는 거야. 뿌리? 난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 걸? 뭐? 한번 해봐. 해본 적이 없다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수 없어. 그래? 하나님과 약속했으니 해볼 테야. 으라차차! 으라차차! 쭉, 물과 양분을 듬뿍 먹은 꾸미의 뿌리가 깊어졌어요. 우와, 꾸미의 몸이 쑥 자라났네요. 꾸미는 풀립이 되었어요. 주룩주룩 큰 비와 바람이 부는 어느 날이었어요. 아, 따가워. 이걸 어떻게 피하지? 비 싫어. 바람 싫어. 개걸개걸. 너도 나처럼 비를 좋아하는구나. 나랑 같이 춤추자. 힝 아니야 난 가만히 있고 싶은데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거야 어지럽기만 한걸 응? 그래? 저런 안타깝구나 오랜만에 같이 춤추나 했더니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안녕 개구리야 가지 말고 나좀 도와줘 난 튼튼하게 자라기로 하나님과 약속했단 말이야 이러다가는 몸이 잘려나갈 것 같아 무서워 응? 넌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넌 지금 튼튼해지고 있는 거야. 뭐? 내가 튼튼해지고 있다고? 그럼 비도 맞고 바람에 흔들리기도 해서 강해지는 거야. 하지만 무서운 걸? 무서워? 음, 그렇다면 그건 내가 도와주지. 정말? 응. 비 오는 날 놀이하는 게내 전문이거든. 노래를 부르면 무서움이 사라질 거야. 날 따라해봐. 개굴 개굴 개굴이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개굴이 노래를 한다. 비와 바람을 견뎌낸 꾸미의 뿌리가 더욱더 깊어졌어요. 우와, 꾸미의 몸도 쑥 자라났네요. 꾸미는 나무가 되었어요. 시간이 흐르자 꾸미는 잎이 풍성한 나무가 되었어요. 어? 못 보던 나무네. 여기서 쉬어가야 되겠다. 참새야 어머, 깜짝이야. 넌 누구니? 나야, 나 꿈이. 꿈이? 그 조그맣던 새싹 꿈이? 어머. 꿈이야, 너 멋진 나무가 되었구나. 음, 나 이렇게 튼튼한 나무가 되었어. 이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 어? 사람이 온다. 자, 잠깐만. 이따가 다시 만나. 어디 쓸 만한 나무가 없나? 오, 어, 이 정도면 되겠는데? 꺼내서 톱으로 썰어야 되겠다. 우쌰! 어? 어? 쓱, 이 사람이 싹, 지금 좋하는 뭐 거지? 슥, 슥, 이제 목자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지팡이가 필요할 거야 나무야, 잘 부탁한다 씨, 어? 안 돼요, 안돼 아직 싹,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는걸요 저를 데려가면 안 돼요, 안돼으아으아안 되겠다 그냥 나무를 통째로 가져가야 되겠다 으쌰! 으 종일 지팡이를 만드이라고 너무 피곤한데 오늘은 그만 일찍 들어가 자야겠다. 하나님, 저는 정말 노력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멋진 나무가 되고 싶었는데 꿈이야. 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단다. 나는 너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갈걸 한다. 하지만 저는 보잘것없는 지팡이가 되어버린걸요. 꿈이야 잊지 마라 나는 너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갈 거란다. 하루, 이틀, 사흘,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꿈이는 목자와 함께 광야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양들을 돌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오 저, 저게 뭐지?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왜 나무가 타지 않는 걸까? 가서 자세히 살펴봐야겠다. 모세야, 모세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오, 오, 하나님! 이제 나는 너의 조상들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려 한다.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들에게 이 지팡이를 보여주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구하시는 건가요? 그래, 꿈이야. 이제 때가 되었단다. 자, 함께 가거라. 내가 해야 할 일이 아주 많단다. 제가요? 하나님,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럼, 이제 너는 그냥 지팡이가 아니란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오, 하나님, 이 지팡이를 들고 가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팡이를 보여주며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야겠습니다. 모세와 꾸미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작고 어린 꾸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셨어요. 오늘은 어린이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꾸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어린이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세요. 꾸미처럼 무럭무럭 튼튼하게 자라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 꿈땅 친구들! 하나님이 꿈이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 꿈땅 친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 가실 거예요. 우리 꿈땅 친구들은 날마다 날마다 몸도 마음도 자라서 하나님께 많이 많이 사랑받는 꿈땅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오늘은 우리 전도사님이 꿈땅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를 마칠 거예요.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이 기도할 거예요. 눈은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꿈땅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십니다. 우리 꿈땅 친구들이 몸이 자랄 때마다 마음도 쑥쑥 자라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꿈 땅이 될수 있도록 함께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꿈땅 친구들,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우리 꿈땅 친구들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기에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선물을 우리 꿈땅 친구들에게 줄 거예요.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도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준비한 선물도 받고 혹시 못 나오는 친구들은 선생님과 전도사님이 선물을 집으로 슝! 갖다줄게요. 우리 다음주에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다음주에 만날 준비해볼까요? 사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 다음주에 만나요. 안녕!